오늘 야곱을 통해 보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요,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아버지 이삭으로부터 축복을 받게 되는 이 본문의 내용을 함께 읽었습니다. 이 사건은 야곱에게 있어서 그 인생의 분기점이 되는 아주 중요한 사건이지요. 그 인생이 완전히 바뀌어버리는 사건입니다. 원래 그 축복의 주인공이었던 에서의 입장에서는요, 참 안타까운 사건일 수 있지만, 오늘 본문을 또 읽고 또 말씀을 나누면서 이런 상황들이 한편으로는 이해되는 지점들이 또한 있습니다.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은요, 이십오 장과 이십육 장 이 에서와 이삭에 대한 이야기가 진행이 되면서요, 이십오 장에서 에서는 자신의 장자권을 팥죽 한 그릇에 야곱에게 팔아 넘기게 되죠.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십육 장에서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이방인을 아내로 맞아들여서 부모의 마음에 근심이 되는 이 에서의 모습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찌 보면 이 에서는요, 장자의 축복의 권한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 복을 스스로 차버린 인생이었죠. 야곱에게 장자권을 팔아넘기고요, 그것을 가치 없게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이방인 아내를 맞으면서 부모님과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그 뜻을 또 가치 없게 여겼음을 찾아볼 수 있는 것이죠. 어찌 보면 이것이 에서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런 에서와 또 야곱의 삶에 아주 중요한 사건이 일어나게 되고요, 이삭의 가족이 갈라지고 에서와 야곱이 틀어지는 결정적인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일 절을 보시면은요, 이삭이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삭이 나이가 많아 이제는 마지막 축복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한 것이죠. 이 축복은 장자에게 하는 축복입니다. 사 절을 보면 이삭은 평소 즐기던 별미를 만들어 오라고 말합니다. 그것을 먹고 마음껏 축복하겠다라는 것이죠. 에서는 기쁜 마음으로 사냥을 하러 나갑니다. 사실 축복과는 관련 없는 삶을 살았지만 축복을 받고 싶은 마음은 큰 거죠. 그런데 문제는 지금부터 일어납니다. 육 절을 보면 그의 어머니 리브가가 등장을 하는데요. 근데 뭔가 좀 이상합니다. 육 절의 대화는 이 리브가와 에서의 대화가 아니라요, 리브가와 야곱의 대화입니다. 지금 이삭이 에서를 축복하기 위해서 마지막 이 별미를 만들어 오라고 내보냈으면 한편으로는 이 에서와 리브가의 대화가 이어져야 할 것 같고요. 에서에게 뭐 축하한다라든지 어서 빨리 사냥을 잘 하고 오라든지 뭐 이런 대화가 오가야 할 것 같은데 오히려 리브가와 야곱의 대화로 이어집니다. 리브가는 자신이 들은 이야기를 야곱에게 전해주게 되고요. 팔 절에서는 아주 강하게 내 아들아, 여기서 아들은 에서가 아니라 야곱이죠. 내 아들아, 내 말을 따라 내가 네게 명하는 대로 하라라고 강하게 당부하며 구체적으로요, 구 절에 별미를 자신이 직접 만들어 주겠다라고까지 말합니다. 그리고 십일 절에 구체적으로요, 이삭 그 아버지를 속일 수 있는 아주 치밀한 방법까지 자세히 알려주게 되죠. 털이 에서가 많으므로 염소 새끼의 가죽, 가죽을 손과 목에 입히고 또 에서의 옷까지 입혀서 아주 치밀하게 이 이삭을 속일 수 있는 방법을 이 어머니 리브가가 잘 코치를 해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뭔가 이상함을 느낄 수밖에 없죠. 분명 에서도 리브가가 낳은 자녀입니다. 그런데 왜 이 에서가 받아야 하는 복을요, 이삭을 속여가면서까지 야곱에게 받게 하려 한 것일까요? 여기서 야곱이 주도적이기보다는요, 리브가가 아주 적극적이고 주도적입니다. 음식을 해주고 옷을 직접 입혀주고 털이 있어야 한다라는 치밀한 계획까지 짜주면서 형제를 지금 갈라놓고 있는 거죠. 두 자녀를 사랑한다면, 또 자신이 낳은 자녀라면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을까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도 있습니다. 우리는 질문할 수밖에 없죠. 리브가가 왜 그랬을까? 우리는 의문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이 질문을 풀어가기 위해서요, 놓치지 말아야 하는 구절이 있는데요. 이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띄어질 텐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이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 아들들이 그의 태 속에서 서로 싸우는지라. 그가 이르되 이럴 경우에는 내가 어찌할꼬 하고 가서 여호와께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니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아멘. 이 말씀을 우리가 읽으면은요, 이 리브가의 행동이 조금은 이해가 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에서와 야곱이 태어날 즈음의 일이죠. 태중의 쌍둥이가 이 두 아이가 서로 싸웁니다. 그러니까 이삭이 참 마음에 근심이 된 거죠. 태중에서부터 싸우니까요. 이 일로 인해서 이삭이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 기도 가운데 하나님이 이삭에게 말씀하시는데요. 그것이 좀 전에 읽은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이십삼 절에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뉜다고 말씀을 하시죠. 여기서 두 민족이라는 것은 많은 것을 의미합니다. 형제는 사실 한 민족입니다. 그런데 이 형제를 두 민족이라 하지 않는데 앞으로 태어날 이 쌍둥이 아들 둘이 어찌 보면 갈라서게 될 것이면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긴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것은 태중에 있을 때에 이삭의 기도에 응답하셨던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약속이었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을 이삭은 당연히 직접 들었고요. 그리고 리브가도 이것을 듣고 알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큰 자는 에서일 것이고요, 어린 자는 야곱이겠죠. 그런데 에서가 야곱을 섬긴다라는 겁니다. 사실 이것은 일반적인 모습은 아닐 겁니다. 특히 그 이스라엘 사회에서는요, 어떤 사회적 통념은 당연히 이 장자의 권한이 막강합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의 말씀은 그런 사회적 통념과는 다른 방향의 말씀을 지금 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리고 분명 리브가는요, 그때부터 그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품었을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는 야곱을 통해 이어질 것을 이 리브가는 믿고 있었고요. 지금 이방 여인과 결혼까지 한 이 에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약속에서 더더욱 멀어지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야곱을 통해 일어날 것이라 믿었고, 지금 이 이삭이 주려는 축복도 그 말씀대로 그 약속대로 야곱이 받는 것이 맞다라고 리브가는 믿었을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 이삭과 리브가의 차이를 볼 수 있습니다. 이삭은요, 어찌 보면 사회적 통념을 따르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지는 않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는 들었지만 장자에게 축복을 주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여겼던 사람인 것이죠. 장자를 놔두고 둘째에게 축복을 주는 것은 일반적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알지만 아무리 그래도 축복은 장자의 것이라는 생각이 이삭에게 있었고 그 통념에 따라 이삭은 행했을 뿐인 것이죠. 그러나 리브가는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그러한 사회적 통념을 거스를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사실 우리도요, 이 사회적 통념과 하나님의 말씀 사이에서 끊임없는 도전을 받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충분히 알고 있고 익히 들었고 지켜야 한다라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변에서 들리는 소리는요, 말씀은 말씀이고 현실은 달라라는 목소리이죠. 원래 다 그런 거야, 어쩔 수 없어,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등등 우리는 그런 갈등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주목할 것은요, 그런 사회 속에서 리브가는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바라봤다라는 것이죠. 결국 이 야곱이 축복을 받고 에서는 뒤늦게 와서 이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삭도 자신이 속아서 야곱에게 축복을 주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죠. 그래서 삼십삼 절을 보면 이삭이 그 사실을 알게 되고 심히 크게 떨며 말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삭도 놀란 거죠. 이삭은 에서를 향해서요, 내 아우가 와서 속여 내 복을 빼앗았도다라고 말합니다. 에서는 분노하며 자신에게 축복해 달라고 이 이삭에게 말하게 되죠. 그런데 우리가 눈여겨볼 것은요, 이삭이 에서를 축복해 주지 않습니다. 삼십칠 절에 이삭은 에서에게요, 축복을 해달라는 에서에게 동생 야곱을 너의 주로 세웠다라고 오히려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이삭은 속은 사실을 깨닫고 다시 에서에게 축복해 줄 수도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삭도 놀란 것이죠. 이삭은 하나님의 말씀은 알았지만 사회적 통념을 따랐습니다. 그러나 결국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이 이삭도 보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건 앞에 이삭은 인정할 수밖에 없었죠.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게 된다는 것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삭이 이제 야곱에게 축복하는 것은 의미가 없음을 그가 깨달았고요, 하나님이 야곱을 세우시기로 결정하셨음을 알게 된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서요, 세 가지를 기억하고자 합니다. 우리도 동일하게요, 사회적 통념과 하나님의 말씀 사이에서 갈등하게 됩니다. 이삭의 선택을 하느냐, 리브가의 선택을 하느냐, 우리는 망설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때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보다는요, 사회적 통념을 따르게 될 때가 많음을 또한 고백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런 일반적인 생각과 하나님의 말씀 사이에서 도전받을 때마다 이 세 가지 믿음, 이 야곱을 통해 보는 세 가지 하나님의 모습을 분명하게 함께 나누고 또 기억하고자 하는데요. 첫 번째는요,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시다라는 믿음입니다. 사실 이 두 아이가 태어나기 전에 받은 말씀이죠. 오랜 시간이 지났고요. 시간이 지난 뒤 이삭은 그저 하나의 해프닝 정도로 생각했을 수 있습니다. 맞아, 그런 일이 있었지, 그때 그랬지 하고 넘겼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말씀을 그냥 하시지 않으시는 분이시죠. 하나님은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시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에게도 큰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들고 있는 이 오래된 성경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이 성경 안에 수많은 약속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즘 많이 사용하시는 에이아이, 뭐 챗 지피티에 제가 성경에 하나님의 약속이 몇 개인지를 한번 물어봤습니다. 그거 알려달라고 저도 좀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물어봤더니 그 대단한 챗 지피티가요, 정확한 숫자를 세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답을 해주더라고요. 다만 수백 개 이상의 많은 약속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답변을 내놓았습니다. 사실 이 정도는 저도 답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실망을 했는데요. 그만큼 성경에 많은 약속이 담겨져 있다라는 것이죠. 조금 더 검색을 해보니까요, 어떤 곳에서는 뭐 삼천오백 개다. 그, 그분이 이제 세봤는데 삼천오백 개였나 봐요. 어떤 곳에서는 뭐 칠천 개다. <laughs> 다 달라요. 그리고 어떤, 제가 참 놀란 것은 어떤 분은 뭐 삼만 개다 이렇게 또 자기의 생각을 또 적어 놓으셨더라고요. 물론 아, 이것이 공통되기도 하고 몇 가지로 모여지겠죠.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 성경이 셀 수 없는 약속들로 가득 차 있음을 우리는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약속들은요, 단 하나도 그냥 하신 말씀이 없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그저 가볍게 읽고 넘길 수도 있지만은요, 하나님은 시간이 지나도 반드시 그 약속을 이루시고 또 성취하시는 분이심을 오늘 우리는 이 야곱과 에서의 말씀을 통해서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삭은 가볍게 듣고 넘겼지만 하나님께서는 태어나기도 전에 주셨던 그 말씀을 이 에서와 야곱의 삶에 분명하게 이뤄내시더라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기억할 것은요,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시다라는 믿음을 오늘 다시 한 번 더 붙들어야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우리가 가져야 하는 믿음은 하나님은 사람의 생각을 뛰어넘어 역사하신다라는 믿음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요, 하나님의 역사는 사실 일반적인 사회적 통념에서 벗어난 일이었습니다. 둘째가 장자가 되고 둘째가 첫째를, 첫째가 둘째를 섬기게 된다라는 것은 일반적이지는 않죠. 아마 이삭도 설마 했을 겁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의 역사는 사람의 생각을 뛰어넘어 일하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게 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예상하지 못하는 일들을 하나님께서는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앞서 예측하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의 한계를 먼저 정해놓거나 하나님은 우리 은연중에 이러실 거야, 이 이상은 안 될 거야, 여기까지가 한계야 라고 정해놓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며 굳어져 버린 우리의 생각, 사회적 통념 속에서 갇혀진 우리의 그 한계점들을 하나님께서는 깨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신약의 예수님의 사역도요, 그 한계를 깨는 사역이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에게는 굳어진 생각들이 있죠. 어떤 질병으로 인해, 또 가정의 환경으로 인해, 나의 연약함으로 인해, 또 부족함으로 인해, 여러 가지 모습으로 인해 우리 안에 굳어져 버린 생각들이 있습니다. 나는 안 될 거야. 하나님은 나를 미워하실 거야. 나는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갈 수 없을 거야. 나는 이 이상은 안 될 거야 라는 굳어져 버린 생각들이 존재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사역은요, 그런 굳어진 사-, 생각을 깨버리시는 사역들이셨습니다. 이것을 성경은 기적이라고 부르게 되지요. 다르게 말하면 모두가 가지고 있는 굳어져 버린 생각, 그 정해놓은 한계점들이 무너지는 것, 그것이 바로 성경에서의 기적들이었습니다. 삭개오의 사건도 그러했죠. 삭개오 자신도 그렇고 모든 사람들이 삭개오를 가까이 하지 않았습니다. 삭개오와는 그 누구도 식탁을 함께하지 않았습니다. 그 스스로도 자신과 같은 죄인에게는 아무도 관심 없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런 한계가 예수님을 만나고 무너져 버리죠. 변하지 않을 것 같았던 그의 삶이 송두리째 바뀌어 버립니다. 혈루병을 앓았던 여인도 마찬가지입니다. 평생 질병으로 고통받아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사회로부터 격리되어서 혼자 지내야 했고요. 그 사회가 그 여인에게 그어놓은 선 안에서만 분명한 한계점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고 그 굳은 생각이 완전히 무너져 버립니다. 구약에서도요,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애굽은 탈출할 수 없는 곳이었고요, 홍해는 건널 수 없는 바다였습니다. 광야는 살아남을 수 없는 척박한 땅이었습니다. 이게 굳어져 버린 당연한 생각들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안 될 거라고 철저하게 생각하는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시고요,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광야를 지나게 하십니다.
여호수아도 모세를 이어 이스라엘을 이끌기 전에 자신의 한계를 보며 두려워합니다. 자신은 결코 모세와 같이 할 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 가운데 이 여호수아의 한계를 부수십니다. 그 안에 있는 두려움을 이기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 일 장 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우리 이 말씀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아멘. 하나님께서는 정해놓은 한계점을 무너뜨리는 말씀을 하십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움을 이기고 할 수 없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굳은 마음으로부터, 생각으로부터 벗어나라라고 말씀하시면서요, 우로나 좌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라고 여호수아에게 부탁하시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요, 사람의 생각을 뛰어넘어 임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사회적 통념에, 세상에 정해놓은 선에 갇히지 않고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 그 약속을 붙드는 리브가와 같은 믿음의 사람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라는 믿음이고요. 두 번째는 하나님은 사람의 생각을 뛰어넘어 역사하신다는 믿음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하나님은 작은 자를 통해 역사하신다라는 믿음입니다. 에서와 야곱의 사건은 우리에게 상징하는 바가 큽니다. 왜냐하면 이 야곱은 이후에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얻게 되죠. 그리고 그 이스라엘이 민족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움받게 됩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시작은 야곱이라는 작은 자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작은 자를 통해 일하심을 보게 되고요, 그 작은 자를 세계의 중심에 놓으시는 일들을 보게 되는 것이죠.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이렇게 하나님은요, 작은 자를 통해 일하십니다. 다윗도 그 집안의 막내이고 주목받지 못하던 작은 자였습니다. 그러나 그 작은 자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나라를 일으키시고, 바울은 자신을 스스로 작은 자라고 칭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작은 자를 통해 세계 복음화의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오늘도 우리를 향해 하나님께서는 동일하게 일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안에 보이는 부족함과 작음은 오히려 하나님의 역사의 통로가 됨을 오늘도 기억해야겠습니다. 작다고 주눅들고 두려워하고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실지 오늘도 우리는 기대해야 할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진다 라고 말하고요. 자신의 약함을 크게 기뻐하고 자신의 약한 것들을 자랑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약함을 통해 오히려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문다라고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능력의 작음은 결코 하나님의 역사의 걸림돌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걸림돌이 있다면 아마도 우리의 작은 믿음일 것입니다. 우리의 작은 능력은 오히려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드러내는 도구요, 통로가 됨을 오늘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구할 것은 단단하게 굳어있는 사회적 통념을 강요당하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 수 있는 믿음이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을 통해 가져야 하는 세 가지 믿음을 살펴봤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시다라는 믿음입니다. 아무리 오래된 말씀이고 사회적 통념과 맞지 않는다고 여겨질지라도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의 삶에 반드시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사람의 생각을 뛰어넘어 역사하신다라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사회가 정해놓은 선 안에 갇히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의 굳어진 생각과 정해놓은 한계점을 부수시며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세 번째, 하나님은요, 작은 자를 통해 역사하신다라는 믿음입니다. 우리의 작은 능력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작은 믿음이 항상 문제임을 다시 기억하며 오히려 작은 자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하게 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삭이 가진 사회적 통념을 깨시고 리브가가 가진 믿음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 것을 우리가 함께 보며 바라기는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수많은 도전 가운데 살아가지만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리겠습니다.